뻔하게 공부하면 점수도 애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100% 직청직해하느라 너무 힘 빼지 마세요. 본인의 점수 한계를 부셔버릴 LC miracle 에듀윌 토익 클레어와 함께 토익 clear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듀윌 토익 여러분. LC 점수의 기적을 보여줄 귀가 뚫리는 miracle 클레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Clear한 강의로 LC 점수 clear. 저 클레어와 눈 깜짝할 사이에 LC 점수 고득점으로 clear 해드리겠습니다. LC는 풀 때마다 애매해서 풀 때마다 점수가 오르락 내리락 한다? 정답을 고르기 전에 잠깐 멈칫한다? 호주, 영국식 발음 때문에 애를 먹고 있다? 여러분, 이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에듀윌 토익 클레어와 함께 토익 clear하세요. 뻔하게 공부하면 점수도 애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클레어쌤만의 확실한 공부 방법으로 쉽고 빠르게 토익 LC clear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LC. LC는 LC만의 단어와 어휘법으로 승부한다. Enclose라고 한다면 동봉하다라는 뜻으로만 생각이 나시나요? LC에서는요, enclosed, 담, 울타리 등으로 에워싸다라는 뜻이 먼저 떠오르셔야 합니다. 이렇듯 LC에서의 단어의 쓰임새를 확실하게 습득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천하무적 정답 패턴으로 Part 2 Clear. 아직도 Part 2를 푸실 때 초반부 단어에만 집착하고 계신가요? Part 2의 핵심 키워드는 초반부뿐만이 아니라 중반부 또는 후반부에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뻔한 공부법이 아닌 어디에서 어떤 키워드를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무조건 정답이 되는 천하무적 정답 패턴은 무엇인지 클레어쌤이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도 이제 난이도가 높아지는 Part 2도 문제없이 clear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정답을 가져오는 귀 쫑긋 키워드로 선택과 집중. 여러분, 이제 100% 직청직해하느라 너무 힘 빼지 마세요. 정답을 가져오는 귀 쫑긋 키워드로 꼭 필요한 부분을 선택하고 집중한다면 Part 3, 4에서 함정을 피해서 정답만 콕 집어낼 수 있습니다.
토익이 별건가요? 그래봤자 시험입니다. 모든 시험에는 유형과 공식이 존재합니다. 에듀윌 토익 실전 LCRC 단 한 권의 교재로 최신 기출과 빈출 유형을 완벽하게 잡고 인공지능 공식 추천 앱 에듀윌 토익 AI 앱으로 딱 필요한 것만 학습하세요. 그리고 고득점을 받을 수밖에 없는 클레어쌤의 공부법과 함께라면 LC 졸업 당연히 가능합니다. 토익 LC 만점으로 가는 길, 지금부터 클레어가 함께하겠습니다. LC 만점, 남 얘기 같나요? 또는 LC 만점 받으려면 꼭 어렵게만 공부해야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정답을 가져오는 귀 쫑긋 키워드로 기초를 다지고 LC 파트별 쉬운 토익 공식으로 실력을 다지고 고난도 연타 문제 그리고 함정 문제를 통해서 실수를 줄여서 본인의 점수 한계를 부셔버릴 LC miracle 클레어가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듀윌.